위쳐 쓰리 출시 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이 소식에 많은 팬이 십 년 전 위쳐 쓰리가 느끼게 해줬던 감정은 참으로 설명하기 어려울 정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디엘씨도 마스터피스였고요. 레딧 유저 뎃베이비는 위쳐 쓰리는 사소한 것조차 얼마나 많은 걸 제대로 해냈는지 정말 놀랍다며 실물 패키지에 실물 지도가 들어가 있던 걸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게임에 들어가기 전에 펼쳐놓고 세상을 볼 수 있던 실물 지도 말이죠. 다른 회사들이 물리적인 걸 다 없애고 있을 때 그런 일을 했던 겁니다. 이건 정말 작은 일이지만 더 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CD 프로젝트 레드가 여전히 게임과 게이머에게 열정적이었고 아직 고위층들의 회의실에 좌우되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그 열정이 역대 최고의 게임 중 하나를 만들어냈었다네요. 유저 데이비드도 위쳐 쓰리는 엄청나게 재능 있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을 만들기 위해 함께 모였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여주는 완벽한 예시라고 말했습니다. 덕분에 전세계 수천만 명의 게이머들에게 그 모든 아름다운 추억을 선사했죠. 관련해 웹진 유로게이머는 위쳐 쓰리 출시 십 주년을 맞아 실제로 CDPR이 당시 얼마나 열정과 투지 넘치는 개발진이었는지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 오늘 유로게이머 글쓴이는 위쳐 쓰리 와일드 헌트의 역사적인 출시 순간을 CD 프로젝트 레드 내부에서 직접 경험했습니다. 역사적인 순간을 직접 보고 싶어 사흘간 그곳에 머물렀죠. 개발자들은 흥분과 설렘으로 가득 차 분주히 스튜디오를 오갔습니다. 당시 폴란드 총리였던 에바 코파치가 개발팀과 악수하기 위해 방문했을 때 현장은 취재 열기의 한가운데 있었습니다. 바르샤바 시내 자정 출시 행사 후 스튜디오 식당에 앉아 사람들과 이제 CDPR의 새로운 시대가 열릴 것이라고 이야기했고 실제로 그렇게 되었죠. 십 년이 지난 지금 많은 것이 변했습니다. CDPR은 더 이상 스포트라이트를 갈망하기보다 그 빛에 데인 듯한 회사가 되었습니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출시와 그 파란만장했던 여정이 지나갔습니다. 회사는 성장하여 미국의 주요 개발 거점까지 마련했습니다. 이제 웬만한 다큐멘터리 팀이 아니고서는 주요 신작 출시를 위해 회사 내부로 초대받기는 어려울 겁니다. 하지만 이천십오 년 당시에도 글쓴이는 자신이 하는 일이 얼마나 드문 경험인지 다시는 없을 기회라는 걸 어렴풋이 깨달았습니다. 십 년이 지난 지금 위대한 성공의 문턱에 서있던 스튜디오에 대한 기록을 다시 읽으니 그 경험이 얼마나 귀했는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이 기사는 이천십오 년 팔월 처음 발행되었고 게임 출시 십 주년을 기념하여 다시 게재합니다.
귀에 이어피스를 꽂은 정장 차림의 경호원들이 건물을 세 번이나 샅샅이 수색했습니다. 섣부른 행동은 하지 말라더라. 안 그러면 정말 총에 맞을지도 모른다더라. 라는 경고를 받았습니다. 복도에서는 커다란 군화를 신은 남자가 불쾌감을 드러냈고 경비견은 으르렁댔습니다. 리셉션은 미디어룸 같았고 식당은 요란한 피에이 시스템이 울리는 영화관 같았습니다. 긴장한 국내 언론인들이 입구를 가득 메웠죠. 정치인 방문 소식은 들었지만 폴란드 총리 에바 코파치일 줄은 몰랐습니다. 그녀는 위쳐 쓰리 출시 전날인 오월 십팔일 월요일 씨디 프로젝트를 방문할 예정이었습니다. 직원들은 황급히 사무실과 옷매무새를 정돈했죠. 회사 공동 창립자 마르친 이비스키는 태연했습니다. 위쳐는 폴란드에서 정말 대단한 존재야. 국가적 자부심이자 상징이지. 그가 설명했습니다. 사프콥스키 소설이 시작이었지만 게임이 위쳐를 세계적으로 유명하게 만들었죠. 카메라 셔터 소리와 함께 코파치 총리가 도착했고 이빈스키와 CDPR 이사진의 안내를 받으며 사무실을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글쓴이는 우연히 총리와 이빈스키, 아담 바도프스키와 마주쳤고 그 순간을 사진에 담았습니다. 총리는 리셉션 연설 후 collector's edition을 선물받고 떠났습니다. 이빈스키는 총리가 게임에 대해 진심으로 궁금해했다고 말했습니다. 총리와 달리 글쓴이는 이곳에 꽤 오래 머물렀습니다. 삼 일간 게임 출시 과정을 지켜보고 개발을 배우고자 했습니다. 마치 누군가의 커튼콜 무대 뒤편에 서 있는 기분이었죠. 위쳐 쓰리 개발은 이천십일 년 여름 수석 퀘스트 디자이너 콘라트 토마슈키에비치가 스튜디오 대표 아담 바도프스키에게 불려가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좋아, 위쳐 쓰리랑 사이버펑크를 만들 거다. 그리고 자네가 위쳐 쓰리 게임 디렉터를 맡아줬으면 한다. 자네가 만들고 싶은 게임을 만들 완전한 자유를 주겠다. 좋은 게임이 되길 바란다. 토마슈키에비치는 순식간에 디렉터가 된 것에 맙소사 퀘스트나 만들던 내가 이제 전체 프로젝트를 이끌어야 하다니 하는 심정이었다고 기억합니다. 위쳐 시리즈 목표는 늘 오픈 월드였지만 이전 작품에서는 엔진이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위쳐 쓰리에서는 가능성이 보였지만 아직 윤곽이 드러나지 않은 차세대 콘솔용 멀티플랫폼 오픈 월드 개발은 큰 도전이었습니다. 모두가 환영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바도프스키는 그들은 막 크런치 모드를 끝낸 터라 몹시 지쳐 있었지. 스튜디오 분위기를 좀 바꾸고 개발 환경을 덜 힘들게 만들고 싶어 했어. 그래서 위쳐투와 비슷한 규모로 큰 위험 부담 없이 가자고 우리를 설득하려 했지. 그들도 이게 엄청나게 야심찬 계획이란 걸 알고 있었거든. 이라고 회상했습니다. 토마슈키에비치도 처음에는 모두가 정말 겁을 먹었어. 오픈 월드 개발 경험도 없었고 플스포나 엑박 원 경험도 전무했지. 그때는 아직 시장에 개발자 키트조차 없던 시절이었어. 우리가 그렇게 많은 걸 하려고 한다는 사실에 다들 엄청나게 충격을 받았지. 라고 덧붙였습니다.
과거 두 게임도 순탄치 않았습니다. 위쳐 원은 첫 출시작이라 혼란스러웠고 위쳐 투는 실패한 콘솔 프로젝트 이후 처절한 생존 투쟁이었습니다. 바도프스키는 사람들을 설득해야 했다. 이런 목표들을 관철하기 위해 싸워야 했지 라고 말했습니다. 시간이 흐르자 팀은 게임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되었고 게임이 플레이 가능해지자 모두 확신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이월 위쳐 쓰리가 공개되었습니다. 월요일 점심시간 구내 식당은 초조한 흥분으로 북적였습니다. 하나의 큰 산을 넘기 직전이었습니다. 직원 이백오십 명에게 돌아갈 collector's edition 상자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이빈스키는 리셉션에서 상자에 라벨을 붙이고 있었습니다. 그는 다소 초췌했지만 긴장한 기색은 없었죠. 그는 폴란드 유통업계에서 잔뼈가 굵었고 지난 두 번의 위쳐 게임 출시를 통해 뼈저리게 배웠습니다. 위쳐 원 해외판은 초라했고 위쳐 투는 디알엠과 외부 런처 문제로 정말 빌어먹을 재난이었어 라고 말했습니다. 애초에 그런 조건에 동의하지 말았어야 했지. 그는 후회했습니다. 실수는 성장을 이끌었고 위쳐 쓰리는 아이피 소유, 자금 전액 지원, 마케팅 피알 직접 관리, 지오지 닷컴 유통 등 가능한 모든 것을 직접 해결하려 했습니다. 위쳐 쓰리 초기에는 아이디어가 너무 많아 게임이 두 편으로 나뉠 뻔했습니다. 이야기 핵심은 예니퍼와 시리 등장, 평범하지 않지만 서로 사랑하는 상처 입은 가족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하지만 부가 이야기가 감당하기 어렵게 많아졌습니다. 예니퍼가 게롤트를 감금하려던 시련의 섬 에피소드나 게롤트가 와일드 헌트에 합류해 음모에 휘말리는 야심찬 아이디어도 있었습니다. 수석작가 블라차는 그 아이디어는 아주 복잡한 이야기다. 하지만 게롤트는 내부자였어. 라고 말했습니다. 마테우시 토마슈키에비치는 플레이어는 와일드 헌트 기수 중 한 명으로 위장해 그들과 얼마간 시간을 보내도록 되어 있었어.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모든 것을 한 게임에 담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바도프스키는 캐릭터가 너무 많았어. 복잡한 이야기도 너무 많았고 한동안 위쳐쓰리가 너무 방대해서 두 부분으로 나눠야 할까 생각했지만 삼 부작을 원했지. 정말 아슬아슬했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을 설득해야 했다. 이런 목표들을 관철하기 위해 싸워야 했지. 아이디어의 성패를 가르는 분수령은 개발 기간 절반쯤에 찾아왔습니다. 팀원들은 현실적으로 구현 가능한 것을 검토하며 많은 기능을 쳐냈습니다. 콜라트 토마슈키에비치는 게임을 출시하려면 쳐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배츠와 유사한 조준 시스템, 단검, 도끼 던지기, 술 마시기 미니게임, 아이스 스케이팅, 키넥트 지원 등이 기술적 어려움이나 시간 부족, 우선순위 문제로 제외되었습니다. 블라차는 컨텐츠 변경은 항상 필요하다. 내 책상 위에는 버려진 아이디어에 대한 슬픔을 떨쳐버리기 위한 슬픔의 오 단계가 인쇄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사 년 시월 첫 전체 playthrough 테스트에서 정말 정말 무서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거대한 오픈 월드는 구현됐지만 텅 빈 느낌이었습니다. 마테우시 토마슈키에비치는 멋진 퀘스트, 멋진 컨텐츠는 있었지만 그 사이를 채워줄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순간 물음표라 불리는 관심 지점들이 탄생했습니다. 가장 어려운 결정은 그로부터 두 달 뒤인 십이월에 내려졌습니다. 콜라트 토마슈키에비치는 이월 출시를 생각하고 있었지. 게임이 작동하고 멋지다는 것은 알았지만 다듬어지지 않았고 버그가 너무 많았어. 버그 목록을 보여주고 이월까지 얼마나 많은 버그를 수정할 수 있는지 솔직하게 말했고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알았지. 그때 버그가 약 오천 개 정도 있었는데 아마 이천 개 정도는 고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그러면 삼천 개는 게임에 그대로 남게 되는 거였지. 버그 투성이 게임을 출시하느냐 아니면 삼 개월을 더 투자해서 모든 버그를 수정하려고 노력하느냐, 그 기로에 서 있었어. 라고 회상했습니다. 두 번째 출시 연기 발표는 바도프스키의 몫이었습니다. 두 번째 연기는 끔찍했어. 팀원들은 엄청나게 실망했지. 또다시 크런치 기간이 시작된다는 것을 깨달았고, 하지만 그게 내 역할이야. 불편하고 끔찍하고 많은 대가를 치러야 하지만 게임이 엄청나게 성공할 것이라고 믿고 거기에 집중했기에 그들에게 이렇게 말했지. 지금 여러분은 크런치하고 있고 지칠 대로 지쳤고 이 회사가 증오스럽겠지만 우리의 목표는 구십 점 이상이고 결국 알게 될 거다. 보게 될 거야. 이 놀라운 순간을 느끼게 될 것이고 다른 모든 것은 사라질 거다. 그 친구들은 정말 행복해할 것이고 자랑스러워할 거라고 그는 덧붙였습니다. 마치 책과 같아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고 영원히 남을 거라면서요. 위쳐 쓰리 출시일은 오월 십구일로 정해졌고 개발팀은 다시 한번 밤늦게까지 모든 것을 쏟아 부었습니다. 첫인상은 단 한 번뿐이기 때문입니다. 이빈스키는 끝까지 싸우는 거다 라고 말했습니다. 콜라트 토마슈키에비치는 모든 사람의 에너지 덕분에 이 게임의 영혼과도 같은 무언가가 깃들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덧붙였습니다. 출시가 몇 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글쓴이는 위쳐 쓰리가 세상에 풀려날 바르샤바 쇼핑몰로 향했습니다. 콜라트 토마슈키에비치는 오후 네 시 엠바고 시간 첫 리뷰를 기다리며 초조했습니다. 게임스팟 리뷰 링크가 왔을 때 그는 동료들에게 소리쳤습니다. 나왔다! 나왔어! 첫 번째 리뷰야! 열어보니 십 점 만점에 십 점이었습니다. 스튜디오 전체가 떠나갈 때 시끄러웠다. 우리는 서로 얼싸안고 기뻐했고 정말 멋진 순간이었다. 우리 게임에 버그가 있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평론가들은 게임 그 자체뿐만 아니라 그 이상의 무언가를 보았던 것이다. 독창적인 무언가를 창조하는 것, 게임 이상의 의미를 지닌 무언가를 만드는 것 말이다.
버그와 사소한 문제점 불만은 예상했지만 알코올 중독과 가정폭력을 다룬 핵심 줄거리 같은 게임 컨텐츠에 대한 비판은 받아들이기 더 힘들었습니다. 그 퀘스트들은 실제로 가정에 문제가 있었거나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자였던 사람들이 디자인했고 최대한 현실적으로 묘사하려고 노력했으니까요. CDPR은 매우 복잡한 주제를 가져와 그 복잡한 측면을 그대로 드러내고 사람들에게 이것이 얼마나 판단하기 어려운 문제인지 보여주고 싶었던 거죠. 토마슈키에비치는 말합니다. 우리는 항상 이런 식으로 접근하려고 노력했다. 위쳐 원과 투에서는 인종차별 문제를 다루었고 쓰리에서는 마약과 다른 민감한 주제들도 다루었지. 게임은 우리가 현실에서 마주할 수 있는 상황들을 비추는 거울이다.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예술 작품을 만드는 것에 더 가깝고 야심찬 무언가, 사람들의 마음에 어떤 생각을 남길 수 있는 그런 것을 만들고 싶었다. 노출과 성관계, 여성 캐릭터 묘사도 논란이 되었습니다. 바도프스키는 A Night to Remember 출시 시네마틱 트레일러가 가슴이 나온다는 이유로 심의 통과에 문제가 있었다고 회상했습니다. 그는 이런 식의 사고방식이 우리 게임에도 영향을 미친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니퍼는 매우 강인한 캐릭터이고 원작에서 게롤트와 연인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성관계를 갖는다. 우리는 당연히 그 성관계를 보여주는 거고 게임은 성인 등급이다. 영화에서는 그런 장면에 별 문제 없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게임은 영화보다 훨씬 길고 그런 모든 요소가 필요하다. 캐릭터들 사이에 감정을 쌓고 관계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그런 순간들이 필요하지. 때로는 플레이어에게 감정을 불러일으켜야 하기 때문에 정말 어렵다. 그래서 관계의 다양한 순간들을 보여줄 필요가 있는 거다. 리뷰와 예약 판매는 참고 자료일 뿐 중요한 것은 게이머 대중의 반응이었습니다. 자정부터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가 관건이었습니다. 바도프스키는 우리에게는 엄청난 도약이다. 이것이 나의 대표작이다. 드디어 출시한다. 고 말했습니다. 쇼핑몰 행사에는 수백 명이 몰렸고 자정이 되자 사람들은 게임을 판매하는 매장으로 향했습니다. 자발적으로 모인 CDPR 직원들이 기념사진을 찍는 모습은 뭉클했습니다. 시계가 자정을 치자 쇼핑객들이 쏟아져 들어왔고 게임 패키지가 들려 올려질 때마다 카메라 플래시가 터졌습니다. 위쳐 쓰리는 그렇게 출시되어 사람들의 손에 쥐어졌습니다. 새벽 한 시 텅 빈 사무실에는 소수의 필수 인력만이 야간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바도프스키는 실시간 피드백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지오지의 모니터링 구역에서 플레이어 수를 보며 필자가 스팀 출시를 묻자 그는 이미 출시되었다고 답했습니다. 숫자는 팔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그 순간 이게 끝이구나 깨달았습니다. 글쓴이가 축하하자 바도프스키는 살짝 미소 지으며 너무 조용하네 라고 답했습니다. 텅 빈 구내 식당에서 누군가 어쩌면 그 식은 피자 한 조각과 함께 이미 시작된 건지도 모르지 라고 말했습니다. 새로운 시대는 이미 진행 중이라는 뜻이었죠.
이 시대가 어떤 모습을 띨지는 위쳐 쓰리의 성공 여부에 달려 있었습니다. 이빈스키는 아주 좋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끝내주게 굉장할 수도 있다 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 우리가 육십 점대 평가를 받은 게임을 출시했다면 계획에 차질이 생겼을 거다. 하지만 우리는 그런 쓰레기 같은 게임을 만들려고 여기 있는 게 아니다. 실제로 게임은 출시 이 주 만에 사백만 카피가 팔렸습니다. 위쳐 라이선스에 관해서는 위쳐 쓰리 확장팩 두 개가 예정되어 있고 그 이유는 바도프스키도 아직 모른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빈스키는 위쳐 쓰리 지원은 오랫동안 계획되어 팬들을 저버리지 않을 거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블리자드가 타락했던 것처럼 회사가 거대해지며 씨디피알도 더는 게이머의 좋은 친구들이 아니게 될 것이라는 우려에 대해 이빈스키는 이렇게 다짐했습니다. 우리 스튜디오의 슬로건은 우리는 반항하다이다. 반항아, 언더독. 내 생각에 이건 마음가짐의 문제다. 보수적으로 변하고 창의적 도전과 위험 감수를 멈추고 진실되지 않게 되는 순간이 걱정해야 할 때다. 나는 아직 걱정하지 않는다. 우리의 가치, 진심, 그리고 게이머에 대한 애정이 원동력이다. 중요한 것은 게임 그 자체와 우리의 행동이지 거물로 인식된다는 사실이 아니다. 얼굴 없는 거대한 게임 개발사나 퍼블리셔가 되는 것은 내 개인적으로 가장 끔찍하게 생각하는 일이다. 내가 여기 있는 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끝까지 싸울 거다. 글쓴이가 보기에 이빈스키는 씨디피알이라는 스튜디오 그 자체였습니다. 즉 그의 인간미가 스튜디오를 진정 대변하고 있었죠. 씨디피알은 여러 사람의 집합체이며 위쳐쓰리에는 그들 모두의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며 사소한 컷신, 엔피씨의 농담 속에서 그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기대를 뛰어넘는 섬세한 디테일이 이 게임을 기억에 남게 만듭니다. 다시는 게임 출시 현장을 내부에서 보거나 총리가 게임 출시를 축하하는 모습을 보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것은 강력한 브랜드와 번영하는 산업의 만남이자 씨디피알에게는 모든 노력의 정점이었습니다. 이제 스튜디오는 사프콥스키의 그늘에서 벗어나 홀로 섰고 미래는 밝아 보입니다. 씨디피알은 남들과 다른 언어를 구사합니다. 그게 비록 항상 옳은 말은 아닐지라도 그들이 하는 말은 독특하고 다릅니다. 다른 것은 언제나 경청할 가치가 있다네요.
You a witcher? That monster slayer they's talking about in the village?
Hmm. About to ask me for help, aren't you? I can help. But I don't work for free.
I'll not drink with Weaverlaw's freaks.
Heard you wondering about my swords.
One's for monsters. The other, for humans.
This land never flowed with milk and honey. Now it flows with blood.
They hired me to kill the beast. Thing is, the real beast is something else, though.
Listen to me. I rule the largest empire the world has ever known.
Geralt, we should stay out of it.
Choosing the lesser evil can be hard at times.
Be careful, Geralt.
I'll rip your mug off, mutant!
You don't need mutations to strip men of their humanity. I've seen plenty of examples.
The fire burns! The fire cleanses!
Your life is yours exclusively. You choose who you are. And that's why I can't let this go.
My daughter Cirilla, she's in danger. You will find her and bring her to me.
Gotta save Ciri, whatever the cost.
The Wild Hunt tracked them down, found them there.
Elder blood flows in Ciri's veins, which is why the Wild Hunt wants to capture her.
This is the end, Geralt.
It's just the beginning.